이거 왜 이렇게 해야 되나?
진짜 갬성있지.
한수, 한, 한강 view네, 한강 view.
아, 한강뷰에 못 살지만 한강은 지나가 봤다. 이런 건 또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어, 백사 길모퉁이에 있는데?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아, 여기 위가 있구나. 아, 괜찮다. 잘 먹겠습니다, 람쥐. 나 옛날에 이거 얇은 거 있잖아. 이거 막 움직이잖아. 나 얘네가 진짜 살아있는 줄 알았다? 어릴 때?
어, 나도, 나도.
나 메추리알 어딨냐? 맨 아래. 맨 아래? 아,
야, 오징어.
메추리알.
오징어가 햄인가, 이거? 햄 맛있네.
맛있다.
되게 김용남 생각난다. 이걸 이렇게 작게 만들어 놓으면 어떻게 해서 버텨?
이게 팔천 원이야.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될지 무너질 것 같은데?
아, 이게, 이게 감성 카페구나.
아니, 이건 감성 카페 아니야.
아, 이건 감성 카페 아니야?
어, 이건 그냥 세미 감성 카페.
그, 아, 세미 감성도 있어?
왜냐면 사장님이 너무 친절해. 포토 플레이팅도 없어.
아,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긴 했어.
맞아.
등이 너무 뜨거워.
만들어 주신 게 아니라 이거 만들어 놓은 거니까. 근데 캡슐 냉장, 아, 그러네. 그래.
귀여워.
왜냐면 우리가 그럼 갈 때까지 계속 들고 다니.
화면이 왜 이렇게 어두워?
역광이야. 자동 설정해 놓은 거 아니야? 이렇게 아이폰이 써보고 싶었어.
아이폰 써보고 싶었어. 나 아이폰 아니었고. <laughs> 나 갤럭시만 써가지고.
심지어 갤럭시 워치를 사고,
맞아, 갤럭시 워치. 아니, 나 진짜 갤럭시.
심지어 버즈를 쓰고.
맞아.
버즈 쓰는
핸드폰은 용량이 많은 걸 사야 돼.
우리
네 시 십일 분.
남기고.
슬슬 가야 되는데? 원샷해. 빨리 마시거라. 근데 우리는 빨리 마실 수 있는데 문제는 아니, 얼마, 얼마 안 남았어.
건배할까, 건배? 건배 한번 할까?
얼마 안 남았어.
건배. 네. 네. 내가 혹시 한번 따봐도 되니?
이거 이거 보여주고
아.
야, 야, 야,
소주라 생각했어.
어, 야, 저, 제가 좀 이따 가면 될까?
아니, 저 치, 치 뺄게.
됐죠?
자, 모아주세요. 다 모아, 붙어, 붙어. 하나, 둘, 셋, 넷. 아니야, 이거 아니야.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아, 저거 완벽해.
아, 완벽하네.
태그해.
소맥하네?
어, 야, 요만큼이면 어느 정도 타야 돼?
아, 나 처음 들어봐.
아, 이게 무슨 맛이지? 왜? 쓴맛과
비빔면생.
알아들었구나. <laughs> 알아들었구나.
계속 이상했거든. 어, 야, 저거 시계 예쁘다.
섹스 온 더 비치?
어.
내 거는 하이볼 얼그레이, 너 거는 퍼플 레이디.
저게 그 유명한 사진 찍은 거 올려야지. 음. 미도리 사오. 깔루아 밀크.
잠깐, 쟤, 쟤 찍고 찍어줄게.
제가 기억나는 건 깔루아 밀크 맛밖에 없어.
별 만들어줘.
나 안다.
한 명만 오면 돼, 한 명만 오면 돼.
야, 나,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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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타, 나 타.
조금 더 왼쪽으로. 일로.
<laughs> 나 타. 야, 나 탄다고. 빨리.
야, 안 돼, 여기 안 보여.
야, 나 타. 야.
둘, 셋. 네, 됐습니다. 분위기가 미쳤고.
그 막 마시진 않은데.
섞었어? 그냥 한 입씩 마셔보는 거지.
나 예은이 거 한번 마셔봐도 돼?
나네. 그 멜론십.
멜론 사탕 맛 나.
어, 그거.
메로나 녹인 맛.
맞아요. 해변이냐.
이게 약간 이 맛 나.
아, 약간 그 맛.
이게, 이게 약간 이 맛 나.
이거 올 시와에 먹어봤는데?
다른 거 먹고 이거
아, 맞아.
다 자기 게, 다 자기 거가 제일 맛있네.
나 니 거 안 안 돼요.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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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 손. You are.
여기엔 튀김이 보이는데
아, 뒤에 예은이 보인다. <laughs>
얼굴을 짝짝거리는 예은이. 어떠신가요?
너무 맛있어요.
얼마나요?
이만큼. 비 오는 감성 어때?
어쩌요?
사실 비가 보이지 않아.
안 하는 일만 못해. 안 하는 일만 못해.
들어갔었잖아. 들어갔어. 근데 남, 우리가 다섯 남자다 보니까 남자가 없잖아.
응.
남자 세 명.
응.
것 같아.
몇 분 남았어?
왜?
여러분 들어가요.
아, 네네.
You ready?
아, 잠깐.
아, 저 그,
자연스러운 느낌?
그 <laughs> 방송 잘하리다. 좋아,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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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et it. 가보자, 가보자. Let's get it. 가봅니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람이 좋다 해서 나왔습니다. <laughs> 음, Good. 도대체 어디서 무엇을 할 것인가?
어떻게가 빠졌어요.
아, 어떻게 할 것인가?
여기서 물음표다.
그럼 고양이 카페 가면 되겠네. 예은아, 내가 네 엉덩이 가려줬어.
야, 고양이 카페 가서
<laughs> 근데 왜 고양이 카페가 강아지 카페가 좀 서운해하지 않을까?
저런.
<laughs> 저런.
눈으로 보여주세요.
열어줘, 열어줘.
빨리 양신하고 와.
저 싱크대에서 해. 나 싱크대에서 했는데.
나 생각해서 눈을 봐봐.
오, 내려간다, 내려간다.
안녕, 아이고,
아리베. 아. 오늘은 어린이날. 맨 뒤 갬성.
우리 있으면 오십 분 걸리겠다.
놀이공원 가는 기분이야.
여기 뒤에 타니까 되게 재밌다. 한 장만 뽑았거든. 그것도 흑백으로. 좀 그렇게 막 도시분이 보면 왜 이렇게 다들 아련하게 봐?
잠깐 없는 전 남친을 생각해봤어.
너 전 남친 없잖아.
그러니까 없는 전 남친을 생각해봤어.
없어?
전 남친 어떻게 생겼을까?
미래의 남친을 생각해보는 것도.
미래의 남친 언제 생길까? 언제 생길까? 분명 올해부터 가능하다 했는데.
기다려봐. 언젠간 나타나겠지.
끝났습니다.
예! 따뜻해. 우와. 너가 그렇게 털이 없다며? 용맹함의 상징이다.
아,
어, 귀여워. 어, 너무 귀엽다. 우와. 여기에 짱인 것 같이 생겼지만 너가 정말 짱이니? 오늘 신년, 신년은 아니지만 어, 이번 해에 좀 복이 좀 들어오는지 좀 봐주십사 하고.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제 한 번만 봐주세요. 아, 빨리 해주세요.
아, 좀, 좀 자, 이게 기운을 넣어야 돼.
아, 기운을 넣어야 돼요?
아니, 기운을 넣어야 돼.
<laughs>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원래 타로가 그렇게 쉽게 봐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 그쵸, 그쵸.
자, 어떤 운, 어떤 운, 뭐 연애운, 신년운, 뭐.
아, 저 연애운 한번 봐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잘 못하는데요?
아, 제가 카드 섞기 전문은 아니라서.
아, 카드 펼치기도 잘 안 되시는데.
저, 이게 약간 제가 원래 쓰던 카드가 아니라 좀 뻑뻑하네요.
아, 뻑뻑, 아, 다른 카드라 그러시군요.
네, 원래 기름칠이 돼 있어야 되는데.
<laughs> 기름칠을 카드, 기름칠을 카드 왜? 아,
골라보시죠. 한 세, 세 개 골라보세요, 세 개.
세 개요?
네.
그러면 저는 요거랑, 요거랑, 아우, 요거, 요 세 장 이렇게 뽑을게요.
네, 이렇게 세 개를 뽑았고요.
네.
자,
음.
딸기 하나가 있다. 당신에게 관심 있는 사람이 한 명 있네요, 지금.
아, 지금 저, 제가 관심 있는 사람이 한 명 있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당신에게 관심 있는 사람이 지금 한 명 있네요.
아, 저한테 관심 있는 사람이 한 명 있는 거예요?
예.
어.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딸기를,
그 사람이 딸기처럼 생겼나요?
사랑의 열매.
딸기를 보면은 굉장히 빨갛죠?
사랑의 열매. 그쵸.
빨갛고 달죠?
그쵸.
어, 이따가 봐드릴게요. 아주 그 사람이 당신을 열렬하게 사랑하고 있다는 그런 증거예요.
아, 오, 좋네요.
자, 자, 바나나 두 개.
바나나.
자, 바나나가 어떻죠?
저한테 바나나요?
아니, 아니, 노랗죠. 노랗다는 건 뭐다? 약간 경고의 색깔이죠.
무슨 색, 아, 경고의 색깔? 어, 네.
예, 이게 뭐, 뭐 좀 가볍게 만나는 거면 괜찮겠지만 만약에 만난다면 조금 푹 빠지면 좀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
아, 경고의 색깔이다?
약간 뭐 바람을 핀다든지 아니면 뭐 이런 불안한 그런 어, 일이 생길 수가 있다.
아, <laughs> 어, 아,
경고의 색깔 노란색. 이 크게 두 가지 일이 일어날 수 있다. 바나나가 두 개니까. 음, 그렇게 해석할 수 있고요.
어, 네.
다음으로는 자, 자두 세, 세 개, 자두가 세 개. 자, 이 자두, 이 보라색 이게 뭐죠?
자두가 세 개.
무슨 색깔이죠?
보라색이, 빌라테 색깔.
빌런의 색깔.
<laughs> 좀 지멋대로 해서.
네. 조커의 옷을 보세요. 무슨 색깔이죠?
아, 아, 에.
보라색이죠. 네, 굉장히 악당들을 표현할 때 보라색 굉장히 많이 씁니다.
아,
연애하면서 그 사람이 좀 그런 짓을 할 수가 있다.
네. 아, 빌런 짓을 할 수 있다?
아, 하지만 한 삼 년?
뭐,
세 개니까 삼 년 정도를 버티면 이렇게 좀 어, 열매, 사랑의 열매가 좀 맺힌다.
열매가 좀 맺힌다?
삼 년을 참고 기다린다면.
아, 오. 아, 네, 저 끝났어요.
네, 이렇게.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성 있다.
아, 언제?
<laughs>
정상이니까 우리 자기랑 팔자가 높이네.
저녁! 우!
늦은 저녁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아니 연기 엄마.
음.
맞다? 사 가서 거기 테이블 애들 거 다 사가지고 갔어.
응.
아, 다 사갔어. 아니 아무리 그래도 자기야 이러기야? 여자는 여자는 늑대 남자는 여우라니까.
남자는 여우야. 맞아.
야, 너무 여우. 야야 나도.
야, 야, 야.
어, 얼굴이 어딨어? 아 뭐야? 아! 나는 살짝 여우야.
어. 왜 이렇게 키키키.
야, 어! 야, 야 사진 없어
야, 키키키 굉장히 많이 쓰네.
아, 근데 뭐 할 말이 없어.
사진 얼굴 사진? 야 심지어 지금 휴말이야.
앉아? 피곤하겠다. 앉아? 앉아? 피곤하겠다. 야, 현재 활동 중이래.
아 휴말이야. 짠. 나쁜 짠 짠.
짠. 나는 휴학을 하고 싶어.
Why?
휴학을 하고 싶다, 손!
저요. 아, 나 휴 아니야. 나 자퇴하고 싶어.
아니.
싶습니다. 저 전과하고 싶습니다.
어떤, 어떤
아, 전과? 전과? 둘이 바, 둘이 바꿔, 둘이 바꿔.
간호학과, 물리치료학과, 의학 쪽이 가, 전과하고 싶다고 하네요.
서로 왜 바꿔? 걔 뭐라고?
과제래.
아, 마사지 하고 나서 감상문 써야 돼.
저걸 왜 갖고 온 거야?
얘 집 가야 되잖아.
아, 과제 해야 되니까.
야, 나 볼래.
과제를 해야 되니까요.
나도 나도.
근데 여기 좀 숭한 게 좀 있어 그림이.
봐, 보자, 보자, 보자.
뭐
숭한 거?
의학 용어 레포트.
Oh my
나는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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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 여러분. 환장합니다. 여러분.
영어 단어야?
환장, 영어 단어야.
Oh my god.
다 영어야 우리.
근데 의학, 의학 계열은 그렇지.
어쩔 수 없지.
자, 여러분 이제 미대, 미대 채원 볼 수 있어요. 자, 미대 채원.
아니 근데 저 나 호흡 좀 잘 그렸어.
<laughs> 야, 근데 얘 왼손잡이라 이렇게 오른쪽으로 넘기는 거다? <laughs> 얘 왼손, 얘 왼손잡이라.
아, 원래 여기를 덮나?
요런 디테일.
그게 바로 차밍 포인트라고요.
아. 근데 이게, 이게 무슨 그림이야?
어, 야, 야, 성키잖아. 아, 나, 그 남자 성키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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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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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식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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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도.
식도! 식도! 식도!
소화기, 소화기, 소화기.
아, 아, 식도 소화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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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화계.
소화기.
아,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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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어, 나 그거 소리 올라왔던 거.
이게 강, 아, 음.
아, 나 얼굴 빨개졌니 혹시?
내가 빨개졌어.
<laughs>
너무, 너무 웃어가지고. 야, 저거 공기청정 말고 그냥으로 틀어놔 사건.
아, 아, 레포트 너무 좋습니다. 아, 애플 맞겠어요. 애플 맞겠어요.
아, 나
아니, 왜냐면 내가 그 책에서 교과서에서 보던 거랑 다르잖아, 그림이. <laughs> 누가 봐도.
미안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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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그림을 내가 잘 못 그렸어.
누가, 누가 봐도 다르잖아. <laughs> 나 이거, 이걸 찍고 싶었어.
내가 말했잖아.
내가 딱 이게 뭐야 하는데 다들 <laughs> 이러면서. <laughs>
아, 진짜 너무 웃기다.
욕이 아니라 약간 나 이거 하나 있어.
응, 좋아.
기본적인 거?
그러니까 너
야, 야, 문제, 문제 맞추자, 우리.
진짜 이거 진짜 우리 열심히 외웠던 건데.
자, come in.
현존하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목판 인쇄문.
어, 판?
왜?
어?
할 아니지.
어?
<laughs> 그것도 목판이긴 해.
아, 그렇긴 한데.
아, 알 것 같은데. 좀 길어.
무구정광 대다라니 경.
아, 짜증나.
정답.
나 저거 맨날 글씨 <laughs> 철자 틀려서.
어디서 나왔지?
좋은 데서.
신라에 있는 경주에 있는 그 탑에 나왔는데 탑 이름이 탑 이름 일단 도와줘.
오! 탑 이름이 뭐지?
탑 이름이 경주에 있는 그 탑 이름이
누구 누구세요?
자, 경주 어디죠, 어디죠?
와.
너무 쉬운데 이거는?
<laughs> 경주에 있는 절 하나밖에 없지 않나? 그 유명한 거?
응, 그 유명한 게 뭔데?
그 불상 이러고 있는 거 있잖아. 그 절 이름이 뭐야?
그래, 그 뭔데?
그 절 이름이 뭐야?
너네 큰일 났다. 이거 이거 모르면.
야, 나 근데 알아. 나 진짜 알아.
비유.
불, 불국사.
오, 정답. 거기 어느 탑?
석가탑?
맞아.
<laughs> 석가탑 맞아?
맞지, 그치?
야, 내가 그런.
어, 재밌다. 문제 맞추는 거. 네. 음.
여기 핸드폰 할 수 있어.
케이크 두 개 먹는 척.
마치 이거 현영이 거, 이거 내 거.
그래서 내 카톡 프사고 보내줄게.
<laughs> 저는요, 레몬 케이크예요.
너의. 근데 가끔씩 깜짝 놀랄 수도 있어.
먹방 구독, 전지적 먹방 시점.
이거 걸로 보냈어.
너무 맛있어.
아, 크림이 벗겨졌다. 미안하다. <laughs> 아니야. 잘라올게.
여기는 태안여고.
이미 이제 가려고 하는데 <laughs> 이제 소개를?
<laughs> 이제, 이제 갈 때쯤.
갈 때쯤 소개라는 거야?
오프닝을
맞아.
저 사람들 왜 셋 다
<laughs> 우리는 선생님을 만나고 급식도 먹고 배드민턴 치고 노래방도 갔고 자전거도 탔다.
난 못 탔어.
아, 부산. 저희는 오늘은 흰 청으로 맞추고 왔어요.
나 이거 그대로 입고 갈까?
<laughs> 오늘 다 흰 청으로 맞고.
어, 야.
태안여자고등학교 야, 밖에 들리나 한번.
노래. 지금 두 시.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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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지금 좀 기다려야 되나 봐. 노래하는 즐거움 디제이.
디제이.
<laughs>
자.
이번 여행에선 너희들을 전적으로 따를 계획이야.
찾아라 빨리.
<laughs> 뭘 짜?
하냐고
난 둘째 날에 광안리를 가고 싶어. 나의 의견이었어.
지연이 놓고 갈까?
<laughs> 대전으로 갑니다. 이곳은 대전역. 빠밤. 이곳은 부산. 슈, 부산역. 숙소로 이동 중. 여기가 제일 위층. 부르르. 화장실.
나 마루에서 잘래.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오.
공평하게 그냥 자.
우와.
아니 아니.
밖에 이렇게 있고, 여기 소파 이렇게 있고, 여기 이렇게 주방 있고. 완벽하다.
정수기도 있어.
이곳은 해운대. 빠밤. 뭐 지금
그래도 저렇게 들어가는 사람이 있네. 저기 많은데?
아니 남들 들어가자 따로 들어갈 거야?
아, 쓰레기 주우러 온 거구나.
<laughs> 근데 오늘 날씨가 좀 이래서 파도가
어, 많이 위협적으로.
좀 강력하긴 하다.
우리 좀 건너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비가 많이 와서
나 머리 떴어.
이렇게
나 어디 수영장 갔다 온 사람, 사람 같아 지금.
그냥 포기했어요. 해운대가 이렇게 앞에 있는데 해운대가 해운대가 이렇게 앞에 있지만 지금 몰골은 상태.
맞아, 여기 앞에서 와서 찍어야 되는데.
못 찍어 못 찍어 찍어도 의미가 없어.
많은 것 같은데?
와, 위에 크림이 미쳤다.
진짜?
크림이 막 그렇게 단 게 아니라 막 진짜 막 우악 달다 이런 게 아니라
오,
적당하게 달아.
약간 그거 같아. 약간 생크림 케이크 위에 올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이거 진짜 맛있어.
레드벨벳 라떼 꼭 드세요.
<laughs> 지영
소품샵에서 사온 거.
엄청 좋아해.
난 엽서를 샀어.
음, 역시 예뻐.
귀여워. 술잔. 좀 이따 이걸로 <laughs> 한 잔 할 거예요. 여긴 이게 이뻐. 안에 이렇게 되어 있어. 소라가 이렇게 안에. 그 저, 저 외람된 말씀이지만 혹시 여벌의 옷이.
아,
제가 지금 오는 길에 마릴린 먼로가 한번 돼가지고요.
바람이 오는데 바- 이게 옷이 구조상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다 보니까 이 바람이 이렇게, 이렇게 앞쪽으로 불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야, 야, 나 진짜 집시 됐어. 야, 나 진짜 집시. 야, 집시 그 자체임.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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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이거, 이거 진짜 집시 그 자체임. 이렇게. 사진, 사진, 사진. 와, 예쁘다. 여기 뭔가 되게 야시장 온 느낌?
음. 지금 그거
진짜 너무 예뻐. 여기 뒤에 이 배경이 진짜 너무 예뻐. 음.
그래서 뭐해 여기서? 그러니까.
근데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 다들 야외에 앉아있는 것도 참 되게 대단하다. <laughs> 얼마나 강해야 살아남는 거야. <laughs> 지금, 지금 주의보가 내렸어. 바람 많이 불고 비 온다고 밖에 나와 있지 말라고.
아, 근데 밖에 나와 있다.
차라랏, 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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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찻.
내가 내 핸드폰을 어디다 뒀더라?
와. 나 처음 마셔봐, 청아.
맛있어, 괜찮아. 괜찮지?
음. 음. 연락 주세요. 대표님, 실장님, 본부장님 누구든지 연락 주세요.
사랑해.
우리 진짜 우아하다.
근데
맞습니다.
어 잠깐 여기서 거품 여기서 거품하면 어?
다섯 대도 있네.
저, 젓가락 좀 주시면 안 돼요? 짱에다가 먹는 건 또 처음이다. 그러면
이게 뭐야?
음.
음,
야, 오십이, 오십이 거품이고 오십이.
이거 좀 이따 먹어야지 그러면.
이틀차 날씨 완전 good good. 빠라랑. 꼭대기가 더 보여. 오늘의 점심 빠밤. 맛있다.
맛있다 이거.
지금은 아이스크림 먹는 중. 예. 이게 바다 소금 아이스크림. 해바라기. 이곳은 광안리, 광안대교.